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오청원 선생의 사활 문제집 수석불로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두 문제 모두 흑이 먼저 두어 패를 만드는 문제인데요. 오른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는 수는 백이 이렇게 지켜버리면 그만이죠. 또 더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깔끔하게 살아있죠. 치중 가는 수가 눈에 들어오는데 백은 이을 수밖에 없겠죠. 흑도 이어야 됩니다. 자, 넘어가면 안 되니까 젖힙니다. 여기서 이쪽을 막으면 가만히 막아서요. 뭐 여기서 더 이상 흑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두게 되면은 유가무가가 아니죠. 한수 여기 뒤에 공배가 3개가 비었기 때문에 한수 빠르고, 여기서 뭐 이렇게 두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두게 되면은 들어올 때 단수 치면 그만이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젖히면 그냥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더 들어갑니다. 막고 막는 건 유가무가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흑으로서는 일단 뒷공배를 메꾸고 메워야 되는데, 자, 이젠 백이 들 차례니까 여기 들어가게 되면 이거 흑의 후수빅이니까 흑의 실패도죠. 자, 그리고 그렇다 여기런 데 두는 것은 그냥 있기만 해도 대책이 없죠. 지금 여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잡아버리면 그만이고요. 뭐 이렇게 잡아도 되겠네요. 넘어가는 수는 그냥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러면 살아버리니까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급소가 되겠네요. 자, 그냥 이으면 넘어갔을 때 이제는 사정이 다르죠. 딱 급소에 지금 흑돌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백으로서도 이 장면에선 붙이는 수밖에 없고요. 여기 환격을 노리고 두면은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자, 백은 들여다보고요. 결국 패를 하는 수밖에 없는데, 자, 이런 장면에서 약간 디테일한 장면인데 그냥 패를 때리면 백이 있는 게 패감입니다. 이을 때 이렇게 되니까 졸지에 흑이 먼저 때리는 패가 됐죠. 아, 이제 백이 먼저 때리는 패가 됐죠. 그러니까 좀 디테일한 건데요. 이 장면에서 이렇게 백이 패를 들어왔을 때 바로 때리는 게 아니라 이걸 먼저 이어야 됩니다. 자, 백으로서는 이게 패가 해소가 되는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여기를 먼저 이어야 되죠. 이 교환을 먼저 흑이 선수로 해놓고 이렇게 때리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뒷공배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수가 안 되죠. 자, 그래서 이걸로 패가 나는 그림이고, 요 흑이 패를 따내는 순서도 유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 모양입니다. 흑선인데, 흑선이 갈 수 있는 곳이 일단 이곳이 눈에 들어옵니다. 차단하겠죠. 찌르면 늦춥니다. 이거는 뭐 대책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여기를 치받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가만히 있습니다. 젖히면 받아둡니다. 뭐 이런 거 두면은 그냥 여기를 이어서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수고 외부가 네 수죠. 그러니까 먼저 메꾸면 백이 한 수 빠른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것은 이제 흑의 실패도가 되겠고요. 또 거슬러 올라가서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이걸 빠져서 받으면 이렇게 두는 건데요. 자, 이건 이미 공배가 남아있기 때문에 빅이죠. 백도 뭐 이렇게 6으로는 이렇게 받는 게 맞겠습니다. 이렇게 젖혀봤자 이것은 뭐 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제 여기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죠. 막으면 치중 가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백이 안 되죠. 그러면 늦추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또 들어갑니다. 자, 그냥 받으면 젖혀서 잡혔고요. 그 다음에 백이 여기서 늦추는 수도 그냥 이거 꼬부리면 잡혀 있죠. 이게 공배가, 저기 궁도가 늘어나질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의 최선은 이 장면에서 한 칸 뛰는 수인데요. 여기서 젖히는 수는 이렇게 끊겨서 대책이 없습니다. 여기를 두더라도 그냥 이렇게 잡아버리면 그만이죠. 그래서 흑도 여기서 신경을 잘 써야 되는데요. 보통 이런 데가 급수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냥 잡아버립니다. 뭐 이렇게 놔도 되겠네요. 아, 이건 조금 시끄러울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놓는 게 제일 안전하겠습니다. 대책이 없죠. 이 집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먹여쳐서 뭐가 수가 나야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때리고 때릴 때 때려버리면 지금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돼야 되는데 안 되죠. 자, 이것은 백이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디가 정답일까요? 여기까지는 맞고요. 자, 여기서 이제 생각하기가 조금 힘든 수인데 여기를 붙이는 수입니다. 자, 이 수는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일로 쏙 들어가서 여기가 지금 집이 안 되죠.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그리고 이 5번 수의 진가는 이제 이렇게 막았을 때 있죠. 막으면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끊어잡지를 못하고 이쪽을 때려야 되니까 이것은 잡혔죠. 따라서 백도 최선의 결과는 한 칸 요 붙였을 때 이렇게 궁도를 넓혀야 되겠고요. 자, 여기를 치받는 수는 이렇게 나서 여기를 끼우는 수가 돼야 되는데 따면서 단수니까 이걸 먼저 이어야 되죠. 여러분 백이 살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장면에서 흑의 최선은 1로 들어가야 되겠고요. 이제는 여기를 백이 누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백이 나중에 다 공배가 메꿔지면 이어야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잡히죠. 그러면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은 여기를 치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끼울 수밖에 없죠. 잡을 수밖에 없고요. 이때 이제 먹여치는 수가 정확한 수죠. 따내는 것은 이렇게 두어서 이것은 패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걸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여기 단수를 치면 아까와는 달리 여기 3, 5번 줄에 흑들이 와 있기 때문에 백이 이을 수가 없죠. 이건 다 잡히니까. 그러니까 백은 요 장면에서 백은 여기를 때릴 수밖에 없고요. 단수 치면서 결국 패가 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수순단 다시 보겠습니다. 찌르고 찌르고 한 칸 뛸 때 여기가 첫 번째 맹점이고요. 백의 최선은 이렇게 버티는 수입니다. 이때도 들어가야 되겠고요. 백이 궁도를 만들려고 하면 끼우고 잡을 때 먹여치고 단수, 딸 때 이걸 때리면서 패로 마무리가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두 문제 공부해 봤고요. 다음에 계속 이 뒷번호 문제들 30문제 남았는데요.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